어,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어, 공격형 미드필더 혹은 섀도우 스트라이커로 쓸만한 선수를 추천해 줄게요. 자, 봐봐 여러분들, 요게 얼마냐면은 나 그냥 이렇게 심심해가지고 어제, 어젠가 그저껜가 한 삼, 사일 전인가? 집에서 티비 보면서 그냥 쭉 봤어. 뭐 쓸만한 애 가성비 선수 없나. 어, 능력치도 괜찮고 그리고 커난도 괜찮아야 되잖아. 쭉 보다가 이쯤 나왔었던 것 같은데 이쯤? 어, 지나갔나? 어, 여기다! 자, 팔만 이천 원짜리 여러분들, 팔만 이천 원짜리. 자, 보면은 이선 침투에다가 여러분들 이선 침투 좋아하죠? 그리고 어, 나중에 포지션 트레이너가 나오면은 모든 공격 쪽, 미들 쪽 불을 다 켤 수 있어. 다 켤 수 있고, 그리고 컨디션 안정도도 안정이고요. 그리고 더블 터치, 여러분들 더블 터치 좋아요. 더블 터치 있고 원터치 패스 있고 스루 패스도 있고 바깥쪽 감아차기도 있고 pinpoint 크로스도 있고 미쳤어. 로빙 컨트롤도 있어. 로빙 컨트롤, 근데 로빙 컨트롤 슛할 때 느낌이고 어, 슛할 때 필요한 거고. 어, 이거 레알 베티스예요. 레알 베티스. 아, 레알 베티스. 자, 보면은 지금 패스랑 골결이랑 드리블이랑 공격 센스랑 속도까지 모든 게 지금 노란색이잖아, 대부분. 요거를 레벨업 해주면은 다 파란색으로 바뀌어요. 초록색으로. 자, 한번 올려보자, 여러분들. 어, 다 추억의 레알 선수죠. 자, 보면은 레벨업을 한번 해볼게요. 얘가 제가 부계에서 썼는데 진짜 부들거려. 부들거리고 연계 좋고, 어, 아주 얘 혼자서 어, 다 씹어 먹더라고. 뚜뚜뚜루루. 스페인 에이엠에프로 하면 금방 나와요. 아하. 저는 얘를 섀도우 스트라이커로 쓰거든요. 긴 패스 네 개. 어, 근데 이게 좀 아쉽다. 점유 축구한테 좀 좋고 측면 돌파한테 좀 좋네. 측면 돌파 네 개 올려주면 되고 점유는 두 개만 올리면 되거든. 근데 긴 패스는 야, 네 개 올리고 팔십이야 아직도. 그래갖고 두 개를 더 올려줘야 재능 포인트 두 개를 더 할당해야 구십이까지 올라가. 자, 일단 이 상태로 한번 해보자. 자, 자동 할당 일단 해놓고 어, 패스 팔십칠 좋아. 수비는 필요 없습니다. 저는 얘를 섀도우 스트라이커로 쓸 거기 때문에 어... 아, 아, 여러분들 얘, 얘가 기본이 센터 미드필더긴 한데 제가 아까 전에 섀도우나 공격형 미드필더 필더, 필더를 소개시켜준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썼을 때 굉장히 좋은 것 같아. 음. 공중볼 경합도 필요 없고요. 하체힘 어, 요 정도. 민첩성. 오케이, 슛, 드리블. 어, 슛을 좀 더 올려주자. 슛 칠십팔.
도로 드리블 좀 내리고 슛 올려줄까? 슛 팔십 만들어줄까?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봐봐. 되게 이쁜 초록색들 되게 많아졌지? 팀 스타일에서 탈락된 거. 그런데도 이렇게 되는데? 그래도 이런데? 자, 보면 여러분들 어, 수비 쪽이나 피지컬 쪽만 빼면은 다 초록색 볼 들어옵니다. 이게 굉장히 부들거린다고. 아니면 얘 그냥 요거 하나만 빼고 팔십이로 하고 요렇게 할까? 뭐 이거 얼마나 영향이 있겠어? 아, 이거 하나밖에 안 올라가네 어차피. 그러면은 그냥 이거 올려주자. 어, 요게 낫겠다. 자, 그럼 능력치가 이렇게 됩니다. 페레이라 심지어 네이마르 더터입니다. 오, 라프님이 더터 좋아하시니까 잘 아시네. 아무튼 탈락대가 아니야. 이거 써보라고. 이거 좋다고. 나 이거로 이거 뭐야 어 북에 어 얘 얘 뽑고서 디비전 일 가볍게 달았다고. 어, 얘를 얘가 다 했어. 어. 가볍다라고 하면 또 이거 기분 어, 안 좋아하실 분 계실라나? 어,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자, 그러면 얘를 어 한번 써보자 여러분들. 히샬리송 빼고 넣자. 자, 선발로 한번 가볼게요. 선발로 섀도우 스트라이커. 어, 능력치 이쁘지 않아? 오, 지금은 모든 포지션 이거 뭐 포지션 불 키면 다, 다 된다고. 자, 세르지오 카날레스의 데뷔전이다 여러분들.
今夜の 天気は晴れ。いいコンディションの中、このゲーム を迎えた両チ ームです。
자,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세요. 패스 연계가 기가 막히다고.
このゲームのこ の試合初めての セットプレーです。
아, 맞다 여러분들. 카날레스는 또 어, 프리킥도 좋아.
このいっぽん めどう出てくるか見ものですよ ね。
팔십삼이야 팔십삼. 왼발잡이, 아 왼발잡이지. 왼발잡이야. 그리고 왼발잡이. 자, 요거 심리전 한번 가보죠. 자, 이쪽으로 딱 차는 척해. 그러면 이제 어, 설마 왼발잡이로 절로 감아차겠어? 요런 생각을 하시겠죠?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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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차. 그렇지. 아, 심리전 좋았다.
も盛り上がりますよね。
카날레스!
はい。
非常に気持ちよく。
카날레스!
シュートクルトバリオス。
카날레스! 까비 수비에게 걸렸어.
このボールをインターセプト。
손흥민 굉장히 오 카날레스! 카날레스!
さあ、ゴール に向かっていく。
니어 쪽으로! 우와, 카날레스 맞죠?
決まった、ファイナ ル。
카날레스 맞죠? 이게 카날레스야. 아, 맞다 여러분들.
ここ で同点に して流れを取り戻したい。
카날레스가 좋은 점이 뭐냐?
そうですね。
페널티킥도 굉장히 킹받게 찬다는 거야.
全くその 通りです。
어. 어, 여보, 내가 내가 의도한 게 아니라 그냥 알아, 킹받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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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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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 이렇게 가, 빵!
決めた、 これで追いつき ます。
약간 카날레스 어, 모든 점이 좀 팔방미인이죠? 어, 이거 뭐, 어, 그냥 얘, 얘가
ここは確実に決めてきました。
きっ ちりと決めてきましたよね。
이렇게 킹받게 차더라고.
さすがですね。
그렇지, 잡아주고 기다리고 있었죠.
これで今日のゲーム面白くなってき ました。
자, 가자, 가자, 카날레스.
いや、いいゲームですよね。
주고,
はい。
お互い選手のレベルも高いので。
주고, 주고.